자, 이번 시간에는 합성함수 두 번째, 함수의 두 번째 합성함수에 대해서 이야기해 봅시다. 합성함수란 무엇일까? 자, 여기서 조금 뭐 합성함수부터 이제 조금씩 어려워져요. 우리 개념을 잘 알아야 돼. 함수의 기본 개념을 잘 알면 돼. 그대로만 예, 대입을 하면 되는데, 자, 합성함수라는 게 뭐냐? 이제 이게 그래프 나오는 것도 있고 해서 조금 중요한데요. 자, 간단합니다. 여기 x에서 y로 갔다가 z로 간다 이거야. 근데 이게 f를 타고 가고 다음에 g를 타고 가. 그랬을 때 이 x라는 어떤 수가, 원소가 f를 타고 가면 저기 치역 함수값이 에프엑스가 되겠죠. 그런데 얘가 다시 g를 타고 가면 이번엔 얘가 치역이었는데 정의역이 되는 거야. g의 에프엑스다 이렇게 되는 거야. 음. 이러한 걸 우리가 합성함수라고 하는 거야. 다시 함수값이 다시 정의역이 되는 거야. 그래서 다시 들어가는 거야. 그죠? 이걸 우리가 합성함수인데 이걸 어떻게 약속하기로 했냐면 f를 먼저 타고 갔지? 그럼 지 제로 f의 x다 이렇게 하는 거야. 약속을 한 거야. 그럼 x가 f로 타고 갔다가 다음에 g를 타고 가는 거야. 이거를 지 에프엑스 이렇게 합성함수를 정의를 하게 됩니다. 아, 그래서 여기서 벌어지는 이제 무수히 많은 이야기들이 있는데 그걸 우리가 문제를 통해서 한 번씩 예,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자, 예제 일 번 봅시다. 뭐 어렵진 않아요. 근데 나중에 이제 요 이후, 이후에 나오는 내용들하고 해서 조금 우리가 신경을 써야 돼요. 자, 함수는 인풋이 있으면 아웃풋이 있는 거야. 근데 넣을 때, 자, 함수라고 하는 것은 결국 뭐냐면 에프엑스를 예를 들어서 이 엑스 플러스 삼이라고 했으면 x에다가 뭘 넣든지 간에 두 배 한 거에다 삼을 더하라는 얘기야. t를 넣으면은 이 시스템 안에서는 x 대신에 t를 넣으라는 거야. 이 세트야 이게. 얘하고 얘가 세트라고. 그래서 다시 말해서 f의 네모는 이 네모 더하기 삼이야. 네모에다 두 배를 더해서 삼을 더하라는 거야. 그런데 여기다 뭘 넣었다? 심지어는 여기다가 식을 들어갈 수 있다. a 플러스 이가 나오는 식을 넣을 수 있다는 거야. 그러면 뭐냐면 무조건 f라고 하는 애는 뭐냐면 여기 들어가는 거에다 두 배를 해. 두 배를 하는 거에다가 삼을 더하라. 이게 약속이었단 말이야. 심지어는 그래서 여기에 함수가 들어가도 이렇게 이 함수에다가 두 배를 한 다음에 삼을 더하라. 이렇게 만들어 나가는 것이 함수의 기본 개념인데 그 중에 합성함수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예, 예제 일 번을 풀면서 한번 그 합성함수가 어떤 건지 알아봅시다.
예제 일 번. 자, 합성함수 구합니다. 이백십육 쪽에 에프엑스는 뭐냐? 엑스 마이너스 이. 지엑스는 뭐냐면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삼이야. 그래서 일 번 지 제로 에프다 이거야. 그럼 얘를 이렇게 쓸 수 있어. 같은 얘기예요. x가 f를 타고 들어가서 g를 타고 들어가는 건데 얘는 뭐냐면 gx 자리에 뭐가 들어갔다? 에프엑스가 들어간 거야. gx라는 애는 뭐야? 어떤 애야? 마이너스 사를 곱한 다음에 삼을 더하라는 거야. 그럼 얘는 들어갔잖아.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곱하라고. 그 다음에 삼을 더하라는 뜻이에요. 에프엑스가 뭐였느냐? 위에 있었다. 마이너스 사에 x 마이너스 이 더하기 삼이야. 그러면 전개하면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팔 플러스 삼. 그래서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십일. 이렇게 지 제로 에프엑스가 나왔어요. 두 번째, 이번에는 에프 제로 지예요. 그럼 얘도 이렇게 해서 x 이렇게 쓸 수 있어. 뭐였지? 정의에서 어, 에프엑스 자리에 지엑스가 들어간 거야. 근데 에프엑스는 어떤 애야? 이를 빼라는 거야, 거기다가. 그러면 지엑스에서 이를 빼는 거야. 어, 함수가 그렇게 생겨먹었단 말이야. 그럼 지엑스가 원래 뭐였어? 여기 있잖아. 어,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삼에 마이너스 이. 그러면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나옵니다. 그죠? 여기서는 또 한 가지를 알려주는 거야. 여기서 뭘 얘기하느냐? 어, 선생님, 요건 지 제로 에프였고 에프 제로 지였는데 결과가 어떻다? 다르네요. 그래서 에프 제로 지하고 지 제로 에프는 같지 않다. 즉 뭐다? 교환 법칙이, 교환 법칙이 성립하지 않는다. 이 소리예요. 합성함수에서는 교환 법칙이 성립하지 않습니다. 그걸 얘기해 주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 문제 삼 번에서 알, 알게, 알아보듯이 결합 법칙은 성립합니다. 에프 제로 지의 에이치는 에프 제로 지 제로 에이치, 얘는 성립해요. 어, 그것이 문제 삼 번인데 이 조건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풀어보셔야 돼요. 그러면 우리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교환 법칙은 성립하지 않는다. 이것도 되게 중요하니까 잘 알아두셔야 돼요. 그러면 우리 그 문제 삼 번을 가서 풀어봅시다. 문제 삼 번을 그냥 선생님하고 같이 풀어보자. 여러분들 보면서 어, 잘 집중해야 돼요. 여러분들 같이 풀어야 돼요. 어떻게 될 것이다 라는 걸 생각해서 풀어보면 됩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이 시복 끝나면 반드시 자기 손으로 정리를 하셔야 돼요. 풀어봐야 돼요. 문제 삼 번 봐요. 에프엑스는 이엑스 플러스 일. 자, 지엑스는 어, sorry. 에프엑스가 x제곱이었네. 음, x제곱. 지엑스는 이엑스 플러스 오. 여기 에이치엑스는 x 플러스 이였어. 그런데 뭐야? 에프 제로 지의 제로 에이치하고 에프 제로 지 제로 에이치 얘가 같으냐 이거야. 이걸 보여보라는 거야. 자, 한번 해봅시다. 얘는 뭘 먼저 해야 돼? 가로 쳐져 있는 거야. 에프 제로 지를 먼저 해야 돼. 그러면 에프 제로 지는 f의 gx. 그죠? 에프엑스 안에 지엑스가 들어가는 거야. 아우, 얘는 뭐야? 에프엑스는 뭐든지 제곱하는 애야. 얘는 지엑스의 제곱이야. 지엑스가 뭔데? 이엑스 플러스 오의 제곱이야. 그러면 어떻게 된다? 네. 뭐 일단 이렇게 놔둡시다. 나왔지? 그러면은 요번에는 요거 h가 들어간다 그러면은 어 요걸 뭐 우리가 i라고 놔둘게. 에프 제로 지를 에프 제로 지를 우리가 i라고 놓으면은 이제 뭐가 돼? 아이 제로 에이치가 돼. 그죠? 어, 이걸 i라고 놓은 거야. 이걸. 그럼 얘가 i니까 아이 제로 에이치가 되겠지? 그럼 요것도 이렇게 x가 되면 i의 에이치엑스가 되는 거야. 근데 아이엑스는 어떤 애야? 아이엑스는 어, 아이엑스는 x에다 두 배에서 오를 더한 다음에 제곱하라는 얘기야. 이 들어간 거에다가 어, 두 배에서 얘는 두 배의 에이치엑스에다가 오를 더한 다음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제곱하라는 거야. 왜냐면 이게 지금 어떻게 됐어? 이걸 아이엑스라고 놓은 거 아니야 지금? 그 아이엑스가 이거야. 즉 아이엑스가 이엑스 플러스 오의 제곱이었다는 소리야. 어. 뭐든지 들어가면 두 배에서 오를 더한 다음에 전체를 제곱하라는 거야. 에이치엑스가 들어가서 두 배 한 다음에 오를 더해서 제곱하는 거야. 근데 h가 뭐야? 에이치엑스가 뭐야? 어, 두 배의 x 플러스 이 플러스 오의 제곱이야. 그죠? 숫자가 커지거나 복잡해도 전혀 걱정할 거 없고 있는 그대로 하는 거야. 함수야, 그게 함수. 그러면 다 전개해 봅시다. 이거 어렵지 않아요. 그러면 이, 이는 사잖아. 오 더했으니까 구가 되는 거거든. 이거 못하는 사람이 누가 있냐고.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에이비 사, 구 삼십육 엑스 구, 구 팔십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되는 거야? 이번에는 두 번째. 자, 지엑스, 지제로 에이치를 먼저 해봅시다. 지제로 에이치. 자, 지제로 에이치다. 뭐야? G에 H가 들어가는 거야. G라는 어떤 애야? 무조건 두 배에서 오를 더하라는 거야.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겠지? H에다가 두 배 하고 더하기 오 하는 거야. 어. 그럼 뭐야? 이게 에이치엑스는 뭐였어? X 플러스 이였거든. 플러스 오. 따라서 이엑스 플러스 구잖아. 자, 얘도 마찬가지. 뭐 여기는 에이치엑스라고 합시다. 요거를. 요거를 우리가 한번 에이치엑스라고 한번 놔볼게요. 아까는 아이엑스였고, 그러면 에이치엑스는 에이치엑스가 이엑스 플러스 구인데 이제 뭐 하는 거야? 에프 제로 지 제로 에이치는 에프 제로 에이치가 되는 거야. 이렇게. 왜냐면 이거 h라고 넣었으니까 large h. 그럼 요거에 x 이렇게 구해보자는 거지. f의 large 에이치엑스야. 근데 어, 얘는 뭐지? 에프엑스는 어떤 애야? 에프엑스는 뭐야? 어떤 애야? 무조건 제곱하는 거야. 그럼 얘는 에이치엑스의 제곱이 되겠지. 그래서 에이치엑스가 뭐니? 에이치엑스가 뭐였어 아까? 어, 이엑스 플러스 구의 제곱. 아, 계산할 필요가 없습니다. 어때? 이거하고 이거하고 같게 된다. 그죠? 먼저 해가지고 얘 두 개를 먼저 한 다음에 그걸 여기다 넣든지 얘 두 개를 한 걸 여기다 넣든지 상관없는 거야. 결과 같다. 그래서 뭐다? 결합 법칙이 성립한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합성함수가 비교적 여기서는 그렇게 교과서 문제는 어렵진 않지만 여기서 개념을 잘 정리해야 돼. 계속 반복해서 읽고 유사한 문제들을 많이 풀어봐야 돼요. 자, 아시겠죠? 그럼 다음 시간에 역함수 하겠습니다.